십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부터입니다. 이십이 절까지 제가 먼저 읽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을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음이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달리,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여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함께 읽습니다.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아멘. 먼저 어제 방송 송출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소리가 나가지 않았죠? 기다리셨던 분들 계셨을 텐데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음, 오늘 본문도 믿음과 인내의 예로 구약의 인물들을 소개하는 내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부터 요셉까지 다룹니다. 아브라함은 가나안, 가나안 본토 사람이 아니었죠. 멀리 바벨론 지역 우르 출신인데 하나님의 말씀 따라 이 가나안까지 왔습니다. 흉년에 잠깐 이집트에 내려간 것, 그래서 그런 우여곡절이 있긴 했지만 이 아브라함은 땅에 대한 약속을 받고 그 약속을 믿고 또 그곳에서 죽었습니다. 이후 그의 후손들도 가나안 도시에 정착하며 사는 대신에 장막에 거하면서 목축을 업으로 삼아 살았습니다. 히브리 저자는 이들의 이런 삶이 하늘에 있는 진정한 도시에 대한 소망으로 살았던 모습으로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족장들은 하나님의 모든 계획은 다 알지 못했지만 자신들을 찾아와서 관계를 맺기 시작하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의 계획과 일하심을 기대하며 살았습니다. 자기들의 생전에 하나님의 뜻의 성취를 경험하지는 못했지만 소망을 놓지 않고 이 땅에서 세상과는 다른 그런 정체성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도 그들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불리우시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셨다 이렇게 히브리서 기자는 적고 있습니다. 족장들의 이런 믿음과 삶은 오늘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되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대로 배워야 하는 것들이죠. 우선은 미래를 소망하고 오늘의 이 세상의 삶과 동화하지 않고 하나님의 삶으로 신실하게 살아가는 그것입니다. 오직 우리 성도는 예수를 통한 진리와 그 속에 담긴 미래 약속을 기대하며 인내해야 하는 것이죠. 또 하나는 하나님은 자신과 관계하는 신실한 자들을 기뻐하신다는 사실 우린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고난 앞에서 뒤로 물러가거나 포기하지 말고 믿음으로 살다가 죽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미래 구원의 완성은 실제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십칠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아멘. 이것은 지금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와 있는 아브라함의 일생에서 가장 충격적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의 태도를 설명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이 처음 주어진 때부터 이십오 년이란 세월이 흐른 후에 받은 얼마나 귀한 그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바쳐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조금도 머뭇거림 없이 순종하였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외아들 이삭을 데리고 갔어요. 자신이 너무나 사랑하는 아들이지만 그 아들을 바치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에 절대적으로 순종하였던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믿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처럼 때로 믿음은 우리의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완전한 포기야말로 가장 적극적인 믿음의 태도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더러는 아브라함의 이런 비상식적인 순종의 의아함을 갖게 되기도 합니다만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 우리가 가서 또 우리가 돌아올 것이다 라고 말한 창세기 이십이 장 오 절을 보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삭은 자손과 땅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할 유일한 통로인데 만약 그가 죽는다면 그 하나님의 약속은 무위로 돌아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 그 이삭을 죽임으로 해서 약속을 깨실 리 없다. 그 사실을 아마 밤새 생각하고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출발하였을 것입니다. 설령 자신이 아들을 죽인다 하더라도 원래 낳을 수 없는 상태에서 받은 그 아들이었으니까 하나님이 다시 살리실 것을 그가 믿었던 것입니다. 이 사건은 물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한 사건이지만요. 바꾸어 생각한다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이삭에게 칼을 대면서까지도 그 약속에 대해서 신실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시험한 사건도 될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반드시 성공지향적이지 않습니다. 때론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는 것이 믿음의 증거가 되기도 합니다. 오히려 남들이 보기에는 실패하는 것 같고 더 열악한 상황으로 가는 것처럼 보여도 진정한 믿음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 우리는 보다 좋은 직장을 포기하고 더 열악한 환경으로 그런 열악한 환경에 있는 직장을 선택할 수도 있고, 또 내가 즐기던 운동이라든지 습관, 취미 이런 것 등을 기꺼이 포기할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이란 하나님의 어떠한 말씀에도 순종할 수 있는 우리의 태도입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한 에스더의 각오로 주님의 말씀을 경청하며 아멘 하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이것이 곧 하나님을 인정하고 섬기는 진정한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십 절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아멘. 여기서 에서가 형임에도 불구하고 야곱의 이름이 먼저 나오고 있지요. 이것은 야곱의 축복이 에서의 축복보다 더 컸다 한 것을 은근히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말씀에 전적으로 동의할 수 없는 어떤 부분이 좀 있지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삭의 축복은 믿음의 행동이, 그러니까 믿음의 행동을 한 것이 아닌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삭은 누구한테 축복하려고 했어요? 이삭은 에서에게 축복하려고 했지만 야곱이 그의 어머니와 작당해가지고 아버지와 형을 속임으로 해서 축복을 가로챈 거 아닙니까? 그런 과정 속에서 이삭은 지금 뭔가 잘못되고 있다 하는 것조차도 전혀 감지하지 못하고 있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저자의 관심은 이렇게 이삭의 둔감함이나 야곱의 비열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일차적으로 이삭의 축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약속의 그 약속이 다음 세대로 흘러가는 통로가 되었다 하는 것에 지금 이 저자의 관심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가 야곱을 축복한 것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게 될 것이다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계획이 본의 아니게 인준되어 흘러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인간의 욕심과 둔감함이 담겨 있지만 이 사건은 하나님의 계획이 진행되는 중간 과정이었고 이삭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향한 신실함을 인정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후에 그의 축복을 번복하지 않았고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야곱이 자신을 속였다는 것을 알고 난 뒤에도 이삭은 분노하기는커녕 자신이 야곱에게 축복한 사실을 그대로 그냥 인정했잖아요. 이삭은 눈물로 호소하는 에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를 위해 축복하였으니까 그가 정녕 복을 받을 것이다. 곧 야곱이 장자의 축복을 받는 것이 합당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는 하나님께서 생각하는 것이라면 그 누구도 바꿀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이삭이 자신의 인간적인 애정에 상반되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았을 때 주저하거나 반항하지 않고 그분께 그대로 순종하였던 것처럼 믿음은, 믿음은 육신의 욕망에 사로잡혀 있는 우리의 눈을 똑바로 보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하는 것입니다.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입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이 완전히 서리라. 아멘. 우리가 우리의 인간적인 애정이나 또 육적인 기호에 사로잡혀서 아무리 많은 계획을 세워놓을지라도 오직 우리 안에서 완전히 서는 그것은 여호와의 뜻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아멘. 야곱은 평생 자기 이익만 추구했던 사람이고요. 하나님의 영적인 약속 따위에는 관심도 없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세겜에서 어려운 일을 당하잖아요. 딸 디나가 강간을 당하죠. 그리고 베델로 돌아가면서 야곱의 삶은 완전히 뒤집히게 됩니다. 이제 자기 대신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말년의 야곱은 이삭과는 달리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그가 인식하, 인식해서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할 때 자신의 의지적으로 손을 이렇게 엇갈려 놓고 축복하, 축복하였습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의 자손 이삭과 야곱과 요셉은 기존 세상의 통념을 거부하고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아들들에게 축복함으로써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드러냈습니다. 축복의 주도권은 하나님께 있다 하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나라를 스스로 세워나가시도록 순종한 것입니다. 자신이 선호하는 아들을 통해서 자신이 원하는 나라를 만들어가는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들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은 야곱과 에서에게 준 축복을 철회하지 아니하였고 야곱도 자기 지혜와 편애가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아들들을 축복하였고 또 요셉도 성공과 명예의 땅 이집트가 아닌 약속의 땅 가나안에 자기 뼈를 묻어달라 이렇게 유언했던 것입니다. 믿음은 약속하신 그분과 그분이 약속한 내용의 기준에서 모든 가치를 평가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지금 내게 가장 소중한 것을 상대화하고 그분의 약속을 절대화하는 그런 태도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삭은 자기 자신과 다름없었습니다. 그것과 바꿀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믿음은 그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말씀 창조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다 이해할 수 없더라도 내게는 도무지 상상이 안 되더라도 순종하고 수용하는 여러분들이 되셔서 믿음의 명문 가문을 세워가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삶이 본향을 바라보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이 땅이 평해, 편해질까 두렵사오니 이 시대와 불화하며 불편한 동고하며 살아가기를 멈추지 않게 하시고 나그네 인생이라는 사실 또한 한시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의 번영과 명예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않게 하시며 돌아가 배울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살게 하옵소서. 다 이해할 수 없어도 내게는 비록 도무지 상상이 안 되는 일이라 할지라도 기꺼이 순종하며 수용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시야를 더 넓혀주셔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분별하며 분명하게 분별하며 살아가도록 하옵소서. 미래를 소망하고 오늘 하나님의 사람으로 신실하게 살아가며 예수를 통한 진리와 그 속에 담긴 미래의 약속을 기대하며 인내하게 하옵소서. 고난 앞에서 뒤로 물러나 포기하지 말고 믿음으로 계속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